하나님은 안 도와준 것이 아닙니다. 합당하게 하나님의 뜻을 두고 개인도 가정도 민족도 세계도 최고로 도우십니다. 그때마다 따르는 수천명의 천사들과 땅에 믿는 자들과 합당한 자들을 다 쓰면서 도우십니다. 뿐만 아니라 비와 눈과 바람과 때로는 지진과 화산 폭발, 여러분들 각종 기온으로 도우십니다. 또 동물과 곤충으로도 도우십니다. 귀뚜라미 아시죠? 곤충으로 도우십니다. 곤충으로도. 그리고 하나님이 창조한 만물을 사역자로 삼고 도우십니다. 그렇게 행하십니다. 그러므로 하나님은 나 하나님이 팔이 짧아서 못 돕겠느냐, 능력이 없어서 못 돕겠느냐, 도울 마음이 없으면 돕지 않으니 간구하고 기도하여 내 마음 감동되게 물어보고 내 마음이 돕도록 하여라 하셨습니다.